우리 이 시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입니다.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그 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3장, 사무엘하 23장 24절에서 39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23장 24절에서 39절까지 말씀.
우리 시간 다 찾으셨을 거라 생각하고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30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레헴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롯 사람 삼훗과 하롯 사람 엘리가와 발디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므분내와 아호아 사람 살몬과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마아나의 아들 헬렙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잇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스 시냇가에 사는 힛대와 아르밧 사람 아비 알본과 바르훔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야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삼마와 아랄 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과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하스배의 아들 엘리벨렛과 길롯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헤스래와 아랍 사람 바아래와 소바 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갓 사람 바니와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은 자 브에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37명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 우리 같이 읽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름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laughs> 네, 이제 히브리 단어라 저희가 한국말로 발음하기 꽤나 어려운 본문을 저와 여러분 같이 보셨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고 나면 가장 마지막에 항상 등장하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엔딩 크레딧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사람들 해서 쭈르륵 올라가는 명단이죠. 영화에 투입된 모든 배우, 또 스태프들, 제작사, 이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참여한 모든 인원들이 바로 그 마지막 부분에 나옵니다. 요즘은 그 이후에 쿠키 영상이라고 해서 뭔가 다음 속편을 예고하는 듯한 그 짤막한 영상이 그 영화 그 엔딩 크레딧이 다 올라가고 난 후 가장 가장 마지막에 이제 첨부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요즘에는 영화 볼 때 그 쿠키 영상을 보려고 그 영화 내용도 보고 그리고 이 엔딩 크레딧이 다 올라간 후에 그 마지막 쿠키 영상까지 이제 보고 나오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그 나오는 사람들 엔딩 크레딧을 이제 보게 되는 경우가 있지만, 그런 쿠키 영상이 없다면, 그리고 설령 있다고 하더라도 그 엔딩 크레딧을 우리가 전부 또 유심히 또 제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laughs> 보는 경우는 정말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배우가 또는 자신이 관심 있어 하는 사람이 또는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이 이제 나온 경우에 그 사람만 잠깐 또 보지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누가 들어갔는지 일목요연하게 관찰하면서 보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근데 사실 일반 관객과는 달리 첫 시사회 같은 때라든지 이 배우나 감독이 처음 이 영화를 만들고 처음 상영 선보일 때는 바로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엔딩 크레딧을 보는 것이 거의 기본적인 자세, 또 그 예우라는 얘기를 예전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실 그렇죠. 일반 관객에서는 중요하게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사실 이제 그것을 만든 사람들에게는 그 엔딩 크레딧이 거의 그 자신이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하는 거의 도장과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자신의 이름이 그 안에 기록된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엔딩 크레딧이 완벽하게 잘 완성이 되었는지를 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그것까지 우리가 확인하는 것이 그 자리에 있는 정말 기본적인 예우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관객이야 영화의 내용이 매우 흥미진진하기 때문에 관객이야 그 영화의 내용 자체를 보려고 오는 것이니까 그것이 보고 나면 그냥 그 자리를 뜨는 일들이 일반적이겠지만, 그렇게 그런 일들이 대부분 일어난다고 해서 바로 이 엔딩 크레딧의 중요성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처럼 오늘도 우리가 봤던 것처럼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때론 이런 어떤 긴 명단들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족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사건이 끝나고 나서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이름들이 방금도 우리가 읽기 어려웠던 그런 단어, 그런 이름들이 하나 둘씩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갑자기 흥미진진한 스토리가 끝나고 정말 아니 이런 이름을 왜 기록했는가, 갑자기 등장하는가, 정말 의미 없이 나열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처럼 보여질 수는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바로 우리가 앞서 이 예시를 잠깐 생각해 봤듯이 그러한 내용들은 그 사람들로 인하여 각각의 중요한 신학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마지막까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런 명단들이 그렇게 그 전체 스토리를 그려내는 한 명 한 명들이 있었다라는 바로 그 중요성을 담고 그리고 기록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사무엘하, 더 크게는 이 사무엘서 전체의 마지막 부분, 특히 우리가 21장 시작할 때 우리 김시훈 전도사님께서 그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 사무엘서 마지막에 21장부터 24장까지는 이 처음부터 끝까지 기록된 역사적인 순서대로 끝까지 기록된 것이 아니고 약간 부록 같은 느낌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학자들이 이 부분을 해석할 때 굉장히 많은 논의들이 있었는데, 이 21장에서 24장은 그래서 전체의 내용과 전혀 상관없는 내용이 갑자기 따라붙은 그런 느낌이 아니고, 이제 자세히 살펴보게 된다면 사무엘서 전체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그 거대한 신학적 관점을 함축적으로 말하고 있는 이제 그러한 내용들을 밑에 붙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 사무엘서 전체의 마지막 부분 21장에서 24장까지에서의 이 명단 내용은 바로 우리에게 그렇게 그냥 갑자기 이 용사들이 왜 등장했지? 갑자기 이 명단이 왜 등장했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사무엘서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하고 있는 이 내용을 말하기 위하여 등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 입장에서야 이 명단들이 너무나 정말 두 번 다시 읽혀지지 않을 것만 같은 이름들로 나열되어 있긴 하지만, 그렇죠, 뭐 베드로, 사도 요한 이런 것보다는 <laughs> 이런 사람들보다는 정말 낯선 이름들이 나와 있지만, 당시 독자들에게는 이 사무엘서에 기록된 이 명단들을 보는 순간 어떻습니까? 아, 이 사람으로부터 이런 일이 있었지. 바로 이렇게 기억이 되는 것이죠. 이 사람으로부터 이런 일이 있었지. 이 사람으로부터 바로 이런 일들이 있었지. 이 사람을 통하여 이런 일들이 드러났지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을 통하여서 사무엘서가 말하고자 하는 그 가장 큰 신학적인 내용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명단들을 보면서 우리가 그냥 지금 슥 읽을 때는 왜 이 내용들이 첨가되었을까? 바로 이 본문들이 우리한테 왜 어떤 의미를 주지? 라고 생각이 바로 들겠지만, 조금 쉽게 이해를 돕자면 이 사무엘서라는 거대한 서사, 우리가 1장부터 사무엘상 1장부터 마지막 이 사무엘하 24장까지 보는 이 거대한 서사, 그 사무엘서가 말하는 가장 중심적인 내용이 무엇이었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왕권이란 어떠해야 하고 그 하나님의 왕권의 원리, 즉 하나님을 경외함이라는 것이 어떻게 드러나져지고 있는가, 바로 이 주제를 말하는 데 있어서 이 역사적인 인물들이 그 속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서 단순히 하나님 나라의 주역들이라는 그런 1차적인 이해의 차원을 훨씬 더 넘어서 사무엘서가 말하는 그 궁극적인 내용, 하나님께서는 다스리시는 나라, 그 왕권은 어떠한 성격이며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그런 인물들을 통하여서 긍정적인 차원과 부정적인 차원을 한 번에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를 보면 아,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굳건하게 세워졌지. 근데 누군가를 보면 아, 이 사람을 통해서는 하나님 나라가, 이 사람이 맞는 말을 했지만 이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을 통해서 사용하지 않으셨지. 이 내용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사실 큰 그림 속에 있습니다. 이 사무엘하 21장 15절에서 22절, 우리 바로 사실 앞부분인데요. 거기서도 이 다윗의 용사들이 한 번 더 나오긴 합니다. 목록이 한 번 더 나와요. 그리고 지금 이 사무엘하 23장 8절에서 39절까지 두 번째 이제 용사의 목록들이 나옵니다. 사실은 어저께 우리 선홍민 전사님께서 그 설교하신 그 내용 중에 이 파트가 일부분이 속해져 있는데요. 그래서 크게는 두 부류입니다. 21장 15절에서 21절의 한 뭉텅이로 용사들의 내용이 나오고, 두 번째로 23장 8절에서 39절까지 두 번째 이제 파트로 두 번째 용사들의 무리가 나오는데, 이 두 개의 대칭은 사실상 어떤 주제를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학자들 사이에서는 가장 크게 이 명단에 대해서는 다윗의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다윗의 용사들이라는 이 큰 주제로 사실 거의 대부분 말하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긍정적인 느낌으로 말하고 있는데, 조금 더 살펴보게 된다면 이 두 개의 큰 뭉텅이는 사무엘서에서 말하고 있는 가장 큰 두 개의 주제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왕권의 원리, 무엇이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세워져가는 하나님 나라의 긍정적인 부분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세울 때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는가에 대한 부정적인 차원을 두 가지 이 구조를 통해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관점에서 특별히 우리가 주목하는 부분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마지막에 39절에 헷사람 우리아의 이름으로 끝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실상 이 매일 성경으로 따지자면 18절부터 시작해서 앞에 세 명의 유명한 사람, 그 다음에 또 두 명의 유명한 사람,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24절부터 그 31명의 기록들 나와 있지만, 이 마지막에 우리아라는 사람으로 이 명단이 끝난다라는 것은 조금 특별한 의미를 우리에게 준다는 것입니다. 왜냐? 이 비슷한 이야기가 역대상 11장에도 나와 있는데요. 이 목록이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는 우리아 다음에 16명의 이름이 더욱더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역대상 같은 경우는 다윗 왕권을 좀 더 긍정적인 차원에서 썼기 때문에 더 기록되고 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사무엘서에서는 우리아의 이름으로 딱 끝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명단 자체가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봤을 때 물론 이 한 명 한 명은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다윗의 옆에 도와준 사람으로서 그 느낌을 가질 수 있지만 이 명단 자체가 주고 있는 느낌은 무엇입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 자신의 그 나라를 세워갔을 때 일어났던 좋지 않은 그 분위기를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 우리아는 헷사람 우리아인데 바로 사무엘하 11장의 밧세바 사건을 범했던 다윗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죄로 말미암아 뒤범벅이 되어 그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저질렀던 범죄에 가장 좋지 않았던 피해자였던 이 사람이었는데 바로 이 우리아가 마지막에 기록됨으로 인하여서 이 명단 자체가 지금 우리에게 주는 느낌은 무엇입니까? 다윗이 그 전에는 하나님을 따라가서 하나님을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왕권을 세울 때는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시며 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셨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여전히 다윗이 그 나라를 잘못 지휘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그 지위와 권령을 남용함으로써 그 나라가 어떻게 꾸려져 나갔는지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으로 꾸려져 나갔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그 앞에 명단 사무엘하 21장 15절에서 22절에 등장하는 명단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다윗을 여전히 이스라엘의 등불로서 소개를 하고 있지만 오늘 이 23장에서는 사실상 그 앞부분 어저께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 중에서도 보면 다윗의 말 한마디로 그 세 명의 용사가 죽을 목숨을 붙잡고 적진까지 뛰어가서 물을 가지고 오는 사건을 보고 있죠. 그 사건을 사실상 긍정적인 느낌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러한 의미로 봤을 때 사실상 다윗이 자신이 말한 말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그 자신에게 가장 충성스러운 부하가 정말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까지 몰아치게 된 그러한 일들이 발생했다는 것을 이 23장 기록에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두 개의 내용을 통해서 여전히 우리는 사무엘서 기자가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져 가는 사람들 속에 있는지 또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져 가고 있는 방향 가운데 서 있는지 이 메시지를 마지막 이 명단을 드러내면서까지도 마지막까지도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명단을 우리가 예를 들면 어떤 주석이 간단하게 실려 있는 성경이라든지 이런 그런 내용들 보면 오늘 우리가 본 이 명단 안에서는 좋은 일을 한 사람들, 또 다윗 옆에서 충성되게 다윗을 도와준 사람들의 그 짤막한 기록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이 한 사람 한 사람만 뜯어보자면 나쁜 일을 한 사람은 없으나 이 전체적인 명단이 갖고 있는 그 분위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신의 삶과 자신의 능력으로 다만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려고 할 때, 그럴 때 사실상 하나님께서는 물론 그 일들에 대해서 다 섭리하시며 주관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라가 쉽게 세워질 순 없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이 부분을 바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은 자신이 가진 권력과 위치를 남용하고 있는 위치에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보시는 자리에서 묵묵히 버티며 살아가고 있는 그 위치에 있습니까? 라는 이 두 질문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세워가는 사람들로 서 있습니까? 아니면 권력을 남용하고 오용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원리가 빠진 채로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입장에 서 있습니까? 바로 이 부분이 우리가 사무엘서를 묵상하면서 봐왔던 내용이며 오늘도 이 명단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되는 내용인 것이죠. 오늘 이 두 질문에 우리의 삶으로 답을 써 내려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명단을 우리가 살펴보면 굉장히 은혜되는 내용도 많습니다만 오늘 우리는 가장 큰 그림 안에서 오늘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게 되었죠. 시편에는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다라는 시편의 고백이 있죠. 이 말은 오늘 우리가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이 말을 살펴봤을 때 어떻게 이해가 될까요? 아무리 뛰어나고 위대하고 능력이 많고 설령 선해도 하나님의 방향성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방법대로 삶을 버텨내지 않는다면 그 어떤 위대함과 권력이 있어도 그것은 주님이 보시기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기록된 이 위대한 사람들 밑에 있는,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어봤던 이 24절부터는 앞의 내용과는 전혀 그 업적조차 기록되지 않는 명단만 써 있습니다. 명단만, 이름만 딱 있죠. 물론 그 사람들의 개인적인 스토리야 다 있겠지만 겉으로 볼 때는 뭐야, 그냥 이름만 있네, 이렇게 생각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31명의 사람들이 써 있었던 것처럼 설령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이름만 올려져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그 마음과 뜻과 생각을 다 주님께 함께 드리며 했던 사람들이라면 그 주님의 방향성으로 그 자신의 마음과 생각과 태도를 전진시킨 그 단 한순간이라도 있다라면 그 한순간이 바로 자신의 지위로 떵떵거린 수많은 시간보다 훨씬 낫다라는 것이죠.
이 한순간이 오늘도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오늘도 사실 주님은 주님의 일들을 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일들을 하시는데 우리가 어떠하냐라는 것이죠. 그것이 중요하겠죠. 그러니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다른 위대한 것, 뛰어난 것, 다른 어떠한 것, 다른 사람들 어떤 모습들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우리가 해야 할 하나님의 선한 방향을 오늘도 최선을 다하여서 해야 할 것입니다. 그 한순간을 살아내시는 그 오늘 하루가 되시는 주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나라 안에 모든 영광은 주님 홀로 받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에 주님의 능력이 제한되거나 흔들리지 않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모든 조건과 환경 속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살아가겠노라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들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습으로도 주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시며 모든 영광은 주님께 돌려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주님, 오늘 내가 능력이 많든 적든 주께서 원하시는 마음과 그 방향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 하신 후에 우리 각자 가지고 오신 개인 기도 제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